오늘은 여러분들과 2021년 신축년 4분기 10월, 11월, 12월 호랑이띠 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셔야 하시는 모든 일에서 성취를 이루고 가정의 행복이 가득해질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학문인 사주학은 늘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스리는 학문이라는 점 꼭 명심을 해 주었으면 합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느냐에 의해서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원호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용감하고 배짱이 두둑하며 매사에 의리가 있고 지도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리더십이 강해 일을 추진하는 능력이 강하시고 성실함을 가지고 있어서 주위에 인정을 받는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혁신적이고 힘과 파워를 느낄 수 있고 재능이 좋아서 성공적인 삶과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의심이 많고 이기적이며 인생을 너무 격렬하게 살아오신 여러분들이라서 이 점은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연인관계와 사업 파트너로서는 말띠, 개띠, 돼지띠 이렇게 최고의 궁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신축년의 국운은 60개 간지 중에서 최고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하여 본인의 운을 다 얻으시지 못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이제 4분기에는 접종만 잘 받으시면 국난이 서서히 잦아들 것이고 여러분들의 운을 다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만 주의를 하신다면 신축년 4분기 운들은 생각지도 않는 곳에서 다 풀려나갈 것이고 생각지도 못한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손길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아주 좋은 4분기가 될 것이란 점 명심을 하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50년 경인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 편관과 편재가 만나는 4분기가 될 것이고, 편이라는 것은 사주학에서는 변화를 말하는 것이고, 재라는 것은 재물, 즉 돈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관이라는 것은 가정과 직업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 말을 해석을 해보면 여러분들의 직업, 가정, 그리고 자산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국운이 좋다라고 제가 수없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요. 이 말은 역시 직업, 자산, 가정들이 좋은 쪽으로 변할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선택은 어떻게 하든지 이제부터는 잘못된 것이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판단력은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주의할 부분은 여러분들의 건강입니다. 이제부터 생겨나는 너무 많은 일들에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해칠 것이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편관이라는 용어가 건강과 너무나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이후의 삶은 편안하게 살 것이고요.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면 평생 모아놓은 돈을 다 써버릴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건강이 되겠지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노년의 운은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건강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이 4분기를 결정짓는 열쇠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운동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 아셨죠? 62년 임인년생들은 은퇴 후의 삶은 어떻게 하든지 돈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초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금방 제자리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4분기 이후에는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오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활동하고 움직이는 만큼 그 보답은 돈으로 돌아오는 4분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당연히 적극적인 투자, 적극적인 활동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부분은 투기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것이 투기라고 생각하시면 그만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계속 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사주학에서는 정과 편이라는 사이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안정적인 소득이 만들어지는 곳에서는 4분기에는 길한 행운이 흘러다니게 될 것입니다. 돈은 많이 생길 것입니다. 이러니 집을 사시든 땅을 사시든 여러분들 주관대로 하십시오. 여기서 가장 겁내야 할 부분은 주변 사람들의 꼬드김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돈에 관한 말만 조심을 하신다면 최고의 4분기가 될 것입니다. 74년 갑인년생들은 4분기에 재물적인 변화가 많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길한 변화로 재물에 대한 갈등이 즐거움으로 가득한 그런 변화로 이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새로 만들어지는 재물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 어떻게 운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 근데 여기서 가장 주의할 부분은 안정이라는 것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올 4분기에는 재물에 대한 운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늘 이득을 보는 방향으로 재물을 투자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또 그러한 선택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늘 안정 속에 방심 속에 위험은 도사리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아셔야 합니다. 무슨 일이든 돈과 관계되는 일이라면 몇 번이라도 생각을 해보시고 얼마나 안전할까를 생각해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올 4분기에는 안전이란 점을 꼭 명심을 하신다면 모든 선택이 큰 이득이 되어 돌아오는 그런 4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식으로부터는 즐거운 소식이 전해질 것인데 항상 자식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시면 기쁨은 배가 될 것입니다. 86년 병인년생들은 금전적인 변화는 크게 없을 것이며 안정적인 4분기가 될 것입니다. 돈 문제로 변화는 많으나 금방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 모이면 은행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절대 4분기에는 재물로 무엇인가를 해 보시려고 하셔서는 안 됩니다. 또한 부모님에게 소홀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시부모, 친정부모에게 형식적이라도 의논을 해 보신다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의도대로 다 이루어지는 4분기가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직업적인 변화는 4분기에는 없어야 합니다. 진급은 또 좋고 직장에서 대우도 좋아서 이럴 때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할 부분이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금방 떠는 겁니다. 우쭐하거나 잘난 체해서 자신을 과신하여서 다른 곳에서 더 좋은 대우를 해주겠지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셔야 합니다. 지금 직장에서 여러분들을 가장 좋은 대우를 해주고 있다는 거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2021년 신축년 4분기 10월, 11월, 12월 호랑이띠 분들의 주의할 점과 조심해야 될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최고의 기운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제가 장담을 합니다. 늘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 만들어 가세요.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